They ain't nothing to eat, honey. They took it all. All the chickens, everything? They took them the first thing. And what did they need? They carried off across their saddles. Don't tell me any more about what they did. They not need They not need They not need 동사 ain't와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명사 그리고 이를 수식하는 투부 정사구입니다. 동사 변화는 비동사 a 아 플러스 부사 not 비동사 부정문입니다. 연결된 투부 정사구는 동사 it에 연결되는 단어나 구절이 없습니다. They 동사 took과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대명사입니다. 동사 변화는 과거형이 사용된 과거 시제입니다. a l 은 수식어구입니다. They t o o k t h e m the first d a y 동사 측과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대명사입니다. 동사 변화는 과거형이 사용된 과거시제입니다. The first thing은 수식어구입니다. t h the what 명사 확과 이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입니다. 연결된 형용사절은 동사 didn't is에 연결되는 단어나 구절이 없습니다. 동사 변화는 조동사 과거 did 플러스 부사 not 플러스 동사 원형 과거 부정입니다. 동사 carried와 이 동사를 수식하여 관영동사구를 이루는 부사, 그리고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전치사구입니다 동사 변화는 과거형이 사용된 과거시제입니다. 동사 don't tell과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대명사와 전치사구입니다. 동사 변화는 조동사 t 플러스 부사넷 플러스 동사원형 뭐뭐하지마라 명령문입니다. anymore는 수식어구입니다. 연결된 전치사구는 전치사 about 플러스 명사 what 플러스 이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입니다. 연결된 형용사절은 동사 did에 연결되는 단어나 구절이 없습니다. 어 문사 화트 프스 비동사 어문문 으로, 주 어와 동 사가, 도 치되 어있 습니다. 공유 감사드립니다.